여기 하우스에요. 왕 레몬이 이렇게 익고 있어요. 엄청 큽니다. 보여드릴게요. 왕 레몬이 이렇게 커요. 오늘 요거 따서 아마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먹던가 또 뭐 다른 용도로 한번 사용해 봐야겠습니다. 엄청 커요. 노랗게 잘 익었어요. 이 수확해온 왕 레몬을요, 이건 약을 안 쳤거든요. 농약을요. 그래서 이렇게 베이킹소다에다 이렇게 문질러요. 요 껍질을 이용해서 레몬차를 만들어 보려고요. 지금 요거 한번 이렇게 문질러서 닦고요. 그리고 안에 즙은 꺼내서 분쇄기에다가 갈아가지고 즙을 받칠 거예요. 그래서 사용하고요. 요거는 굴차처럼요. 그렇게 껍질을 이용할 거랍니다. 썰었더니요. 이 안에 이렇게 레몬하고 똑같이 생겼죠? 그리고 여기 씨앗들이 생겼어요. 씨앗을 다 수확해야 되겠습니다. 요걸 씨앗을 채종해서 한번 심어 봐야겠어요. 왕 레몬이 되나 안 되나 전 또 궁금한 건 또 못 참거든요. 씨를 빼내고 안에 내용물만 갈았어요. 갈았더니 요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요거를 배보자기에다 짜서 그래가지고 국물만 받을 거랍니다. 곧 보여드릴게요. 요게 병이 500ml짜리인데요. 한 350 정도 레몬즙이 만들어졌답니다. 요거는 아까 레몬 껍질을 잘게 썰었어요. 그래가지고 위에다가 설탕을 얹어 놓았습니다. 그 레몬 껍질이 두꺼워서 그게 설탕이 들어가면 물기가 나오거든요. 그러고 나면 소금을 조금씩 뿌려줄 거랍니다. 그리고 즙을 만들고 하면 차로 이제 마실 수 있어요.